안녕하세요, 카우보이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, 카우보이입니다. 오늘은 소 거세 두 마리를 상차를 할 건데, 뭐 상차하는 것도 찍겠지만 상차를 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차 대는 방법, 천막 치는 방법, 그리고 차에다 실어 놓고 코바 묶는 법, 이런 거를 좀 디테일하게 좀 찍어 볼게요. 이게 축사에 오면 대부분 문이 이렇게 왼쪽, 이렇게 오른쪽, 가운데 기둥을 두고 두 개가 있는데, 이제 차 대기 이렇게 편한 쪽, 오늘은 이제 이쪽 왼쪽 편에 차가 들어가기 좋게 되어 있는데, 이 문이 보통 축사는 안으로 90도, 밖으로 90도, 약 180도 이렇게 문이 열고 닫히고 해요. 네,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소 문을 항상 안쪽으로 열고 있습니다. 카우보이. 이렇게 차를 이쪽 그 옆면에다가 최대한 붙여서 대는 이유는 일단 이거 차 문을 열고 하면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자, 일단 이렇게 최대한 옆으로 붙여놓고 차를 그리고 이렇게 그 발판도 이 중간 두 번째 문에 가장 가깝게 최대한 쭉 붙여서 대야 돼요. 자, 그 다음 찍어봐. 자, 이제 미끄럽지 않게 발판을 깔아주고, 스타트는 잠궈서 이쪽을 다 이렇게 이제 막는데, 여기다는 천막을 치지 않아요. 저쪽 찍어봐. 이쪽에다 천막을 치지 않는 이유는, 이 천막은 이제 이쪽만 치고 이쪽을 반대를 안 치는데, 소가 이제 뛰어다 이렇게 소가 이제 이쪽으로 걸어오다가 이쪽이 밝아야 소가 이렇게 들어가면서 고개를 돌리질 않아요. 이제 나 찍어봐봐. 어떻게 하는지 설명해 줄게. 저 멀리서. 자, 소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오다가 이게 밝으니까 이쪽만 보는 거야. 이쪽만 보고 가면서 자동으로 차로 들어가야 되는데, 이거 차가 1톤 차라 좁아서 5톤 차처럼 넓으면 상관이 없는데, 이 좁은 차는 공간이 좁으니까 소가 깎다가다 돌리면 이쪽을 치게 되면 소가 밖으로 튀어나가 버리거든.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는 천막을 치지 않고 시선을 유도하기 위해서 이렇게 천막을 치지 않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쪽만 이제 천막을 칠 건데, 그리고 이제 이 문은 우리 차는 이제 윈치가 있으니까 윈치로 고정을 해요. 이렇게 안 움직이게. 이렇게 윈치가 없으면 로프를 통해서 여기서 이렇게 고정을 하면 돼. 이렇게 문이 이렇게 안 열리게. 왜 안 열려야 되냐면은 이 중문이 소가 고개를 돌려서 이렇게 치고 나가도 밖으로 소가 빠져나갈 수 없게. 손 터치하면 켜져. 봐봐. 그래서 소가 이쪽으로 방향을 이렇게 틀어서 이쪽으로 들어가면 자동으로 저 앞에 있는 데가 훤하니까 그쪽만 보고 들어갈 수 있도록 고개 못 돌리게 하기 위해서. 그 다음에 천막으로 뒤에를 가려주면서 몰아서 왼쪽으로 틀어서 올라갈 수 있게. 이 공간이 좁으면 좁을수록 소는 잘 타요. 이게 넓으면 소가 돌아버리기 때문에 좁을수록 고개를 돌렸을 때 뒤에가 안 보일 수 있게. 자, 지금부터 소를 몰아서 실을 겁니다. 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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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. 올라와, 이리 와, 여기서 찍어. 처음에 두 마리 몰았을 때 두 마리가 다 타면 좋은데 두 마리가 안 타면 이렇게 한 마리만 우선 실어서. 카우보이. 여기서 코바를 할 건데 우선 코바 하기 전에 이렇게 고리를 이렇게 이 고리하고 이 중간 매듭을 해서 이렇게 걸었을 때 목이 안 조일 수 있게, 목이 확 조이면은 기절을 하니까 이런 매듭을 한 끈으로 우선 목발을 합니다. 그리고 소가 처음에 막 차에 올라타면 흥분을 해 있어요. 흥분하니까 살살.
아이씨, 한 방에 걸렸는데. 이렇게 이제 목발을 한 뒤에 소가 안 움직이게 이렇게 목발을 해서 고정한 뒤에 코바를 이제 링을 하나 만들어 놓고 크게 만든 뒤에 다시 목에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해줍니다. 아이 마이크로폰 어떻게 시켜?
다 만졌나?
얘네들이 뭐 씹을 때 이렇게 나일론 같은 거 씹더라고.
에이.
자, 이렇게 해서 자, 코에 끼워줍니다. 찍겠지? 그 다음에 한 번 더 이렇게 당겨서 잡아 당기고 한 번 더 구멍이 밑으로 넣어줍니다. 홀을 맺혀도 되지만 웬만하면 우리는 홀 맺히지 않고 그냥 두 번 그냥 구멍에 넣어요. 그 다음 차에 이제 걸어서 마무리를 하면 됩니다. 이제 이거 코바 마무리하고 이렇게 코바를 마무리를 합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다음에 차에다가 이렇게 저희는 이런 식으로 매듭을 해서 마무리를 해줘요. 그 다음에 이제 목에 걸린 걸 이렇게 빼주면 돼요. 우리는 소를 묶어서 잡아 당기질 않기 때문에 이렇게 줄을 던져서 잼미고 다시 코바를 해야 되는 그런 역할을 해야지만이 돼요. 카우보이. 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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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!
자, 두 번째 소도 똑같은 방식으로. 손 안 돼. 소가 가까이 온 관계로 바로 코바를 하겠습니다. 안 돼!
돌아버렸다.
에이씨, 먹고 하지 마.
돌아버렸다. 돌아버렸다. 돌아.
엉이야, 마. 여기서 보는 게 좀 잘 보이겠다. 자, 매듭 항상 소 오른쪽 뺨에 한 번 하고 한 번 더 넣어야 돼요. 그래야 땡기질 않아서, 땡기면은 이 소가 여기가 약점이 있어서 좀 통증을 많이 느끼기 때문에 땡기면 소들이 막 난리치거든. 그래서 이렇게 두 번을 해줘야 땡기거나 풀리질 않아요. 끝! 자, 이렇게 상차 끝. 뭐 이제 사람마다 다 소 싣는 방법이라든지 뭐 자기가 해왔던 것들이 있기 때문에 다 다르지만 저는 일단 이렇게 실어요. 이렇게 해서 한 800kg 정도 넘는 소 거세 두 마리를 상차 끝냈습니다. 카우보이
접대꾸알!